자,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을 P라고 했습니다. 삼각형 ABC 이 무게중심이 P가 되고, 그 다음 BCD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Q가 되고, 그 다음 CDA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여기가 R이 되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 지금 PQ의 길이와 QR의 길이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우선 PQ부터 한번 구해보자. PQ부터 구하게 되면 잠시 지우고, 자, 여기에서 보조선을 그으면 한 꼭지점에서 무게중심을 지나도록 긋게 되면 여기는 항상 2대 1이 될 겁니다. 마찬가지 이 삼각형에서 무게중심이 Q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조선을 긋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대 여기가 2대 1이 될 겁니다. 2대 1. 그래서 삼각형에서 각 변의 비가 이렇게 일정하면 여기랑 여기랑 평행하게 되고, 평행해서 AA 닮음이 된다. 그래서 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이 닮음이 돼서 닮은 비는 1대 전체적으로 3. 그래서 닮은 비가 1대 3이 되고, 우리가 구하고 싶은 여기 PQ, 선분 PQ 대 여기 대응변 11. 그래서 PQ는 3PQ가 11이 되기 때문에 3분의 11이 됩니다. 너무 복잡하니까 여기 잠시 지우고, 자, 그 다음 이제 R을 구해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보조선을 우선은 QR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Q는 지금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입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보조선을 긋게 되면 여기가 2대 1이 되고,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R은 이 초록색 삼각형의 무게중심, 그래서 여기에 만나도록 이렇게 또 그림을 그려줍니다. 보조선을 그을 때는 여기에서 한 군데에서 만나도록, 그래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변의 중점에서 만나도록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 삼각형과 전체 삼각형이 여기도 1대 2, 여기도 1대 2, 그러면 닮음이 됩니다. 닮음비는 마찬가지 1대 3이 되고, 여기 QR 대 그 다음에 대응변은 16. 그래서 선분 QR은 3분의 16이 되고, 그러면 두 개 더해버리면 3분의 27, 답은 9cm.